안녕하세요. 왕초보 하모니카 교실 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죠? 오늘은 음계 연습, 악보 보면서 하모니카를 불 수 있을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콩나물 대가리를 읽을 줄 몰라요. 나이 드신 어른들로부터 제가 자주 듣는 말입니다. 악보를 보기 어렵다는 말씀이겠죠? 이런 우리를 위해 고맙게도 프랑스인이 만들었다는 숫자 악보가 있습니다. 유럽인도 악보를 읽기가 어려운 건 마찬가지였나 봐요. 그러면 교재 십팔 쪽에 있는 음계 연습 일 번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도레미파 솔 라까지만 연주하시면 됩니다. 도는 불고, 레는 마시고, 미는 불고, 파는 마시고, 솔은 불고, 라는 마시고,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연주해 보시겠습니다. 음계 연습 이 번을 해보겠습니다. 교재 십구 페이지에서 보는 바와 같이 도, 레, 미, 파, 솔, 라까지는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됩니다. 그러나 또 도가 나오는 것은 라 마시고 그 다음에 시가 와야 되는데 마시고 마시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 도를 넣고 시는 위쪽으로 뺐습니다. 어, 하모니카의 고음 부분과 저음 부분은 음계의 순서가 바뀌어져 있으니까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도와 미와 솔은 무조건 불고 레, 파, 라, 시는 무조건 마시면 됩니다. 음계 연습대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번 연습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